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현도인입니다. 어, 어제 말씀드린 대로 어, 여러분들이 모두 다 자신의 꿈을 풀이하고 해석할 수 있는 그날까지 우현도인의 꿈해몽 방송을 계속 할 것입니다. 어, 오늘의 사례는 어, 지금 살아계신 아버지가 꿈에서 돌아가시는 그러한 꿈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 꿈을 꾼 사람은 삼십 대 중반의 남자 직장인이었고요. 실제로 부친의 건강이 좋지 않아서 평소에도 걱정을 하고 있는 상태였다고 합니다. 어, 꿈에서 아버지가 아파서 자기가 모시고 병원을 가는 그런 꿈인데, 병원에 가서 침대에 아버지가 누워 계신 장면이 선명하게 생각이 나고, 그리고 곧이어서 의사가 와서 어, 아버님이 사망을 하셨으니까 어, 수속을 밟아야 되고 그 서류에 서명을 하라고 그런 식으로 그 서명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갑자기 아버지가 꿈속에서 돌아가셔가지고 처음에는 우두커니 서 있다가 의사가 어, 사망했다고 거기에 서류에 사인하라고 얘기하는 순간에 눈물이 나오고 슬퍼지고 이윽고 엉엉 울면서 통곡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렇게 통곡을 하고 있는데도 옆에서 의사는 계속 서류에 사인을 하라 그러고, 그러다가 잠에서 깼는데, 누구나 그렇듯이 그런 꿈을 꾸면 일단은 자신의 그 부친에 대한 걱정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전화를 했는데 사실 부친은 뭐 건강에 아무 이상 없었고요. 이상 없이 전화를 받으셨다고 합니다. 꿈에서 아버지가 의미하는 거는 아버지로서의 가장 혹은 권위, 그러한 것들을 나타내기 때문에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라는 것은 다른 의미로 생각하면 그 권위가 이제는 나한테 넘어온다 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얘기한다면 꿈에서 아버지가 돌아가시는 거는 가장으로서의 책임이 나한테 넘어온다, 내가 어떤 새로운 일을 하게 된다, 새로운 역할을 하게 된다, 이런 의미로 받아들여야 되게 됩니다. 또한 꿈에서 죽음이라는 것은 새로운 탄생 혹은 새로운 출발, 새로운 시작 또는 어, 새로운 일, 그러한 것들을 의미하기 때문에 아버지의 죽음이라는 것은 아버지와 죽음이라는 것이 겹치면서 자신의 어떤 새로운 출발이나 새 직업, 새 직장, 합격, 결혼, 그런 좋은 일들을 의미하게 됩니다. 또 이 꿈에서 보면은 결국은 슬퍼서 통곡하고 우는 장면이 나오는데, 꿈에서 크게 우는 것은 크게 소문이 난다, 크게 알린다, 사방에 나의 상태를 알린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주장을 하는 것도 통곡으로 나타나게 되고요. 기쁜 일을 알리는 것도 통곡으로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이 사람은 사실은 유명 마트에서 의류 판매 매장의 그 관리를 담당하던 그러한 직책을 맡고 있던 사람인데, 제가 이 꿈을 듣고서 어, 새로운 일이나 새로운 출발을 하기 위해서 뭔가 준비를 하고 있는 것 아니냐, 아니면은 직장을 옮기거나 새로운 창업을 준비하거나 하는 그런 상태가 아니냐라고 물어봤더니, 다니던 마트에다 일단은 사표를 제출, 제출을 하고 사직서를 내고서 자신이 의류 유통업을 개인적으로 시작을 하기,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는 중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어, 인터넷을 통해서도 의류를 팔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어, 자기가 직접 인터넷을 운영한다기보다는 인터넷 의류 그 유, 유통업체들한테 의류를 도매로 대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위해서 그러한 일을 준비하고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가끔 꿈에서 가족이 아픈 경우에 실제로 그 사람들이 아픈 경우도 간혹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꿈을 꾼 당사자한테 저는 어, 일단은 아버님이 원래 평소에 건강이 안 좋으셨으니까 어, 병원에 가서 검진 좀 받아보시고, 하지만 꿈 내용 자체는 본인의 그 앞으로의 일, 자신이 해 나가야 할 일에 대한 그러한 것을 꿈으로 꾼 거기 때문에 큰 이상은 없고, 어, 앞으로 그 창업은 꿈에서 통곡을 한 것처럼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게 되고 소문이 나게 돼서 잘 될 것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잘 풀릴 거라고 보여졌습니다. 한, 뭐 한 달 정도 있다가 어, 창업을 했고 아버지 건강에는 이상이 없다라고 연락이 한번 다시 왔었고, 그래서 저도 어, 일 잘 풀리기를 기대한다, 그리고 축하해 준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어, 상담을 마무리했던 그런 적이 있습니다. 어, 대부분 사람들이 꿈을 꾸는 것은 꿈에서 어떤 나타나는 대상에 대한 한 가지의 의미만 가지고 해결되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계속 제가 하는 이 방송 영상을 보시면서 하나하나 들어가시다 보면은 결국은 여러분들이 다 자신의 꿈풀이를 할 수 있고 주변 가까운 사람들의 꿈풀이를 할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어, 어쨌든 제 목표는 여러분들이 그 자신의 꿈을 스스로 다 해몽하고 주변 사람들의 꿈을 해몽하는 것, 그거에 대한 도움을 드리고자 이 방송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자신들의 꿈을 해몽하는 그 순간까지 저는 계속 이 방송을 할 것이고요.
여러분들이 이 방송이 도움이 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구독 신청 눌러주시면 감사하고, 어, 더불어서 알림 좀 눌러주시면 언제나 이 영상이 업데이트 될 때, 어, 알림으로 여러분들한테 알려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기 편하실 겁니다. 꼭 참고해 주시고요. 좋은 영상 올리도록, 어, 앞으로도 저도 계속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 매일매일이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기원하면서 저는 또 다음 방송에 여러분들 찾아뵙기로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현도인이었습니다.